거품을 살짝 건져주셔야지 국물이 깔끔해요. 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요새 제철 홍합을 갖고 홍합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간단해요. 홍합하고 파하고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음, 이제 요새 이제 손질된 홍합이라서 여기 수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제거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깨끗이 이렇게 물로 헹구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세 번 정도 헹구니까 깨끗해졌거든요. 먼저 이제 홍합을 갖다가 이 냄비에다가 이렇게 부으세요. 요새 홍합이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물을 부을 텐데 홍합은 절대 뜨거운 물에 부으시면 안 돼요. 찬물이랑 같이 끓여야지 홍합이 입이 벌어지거든요. 물은 이제 홍합을 넣고 어느 정도 부으시냐면은 약간 요 정도로, 그러니까 홍합이 완전히 당, 잠기지 않고 홍합이 약간 위에 살짝 올라올 정도로, 홍합 국물을 이렇게 많이 안 드시잖아요. 요 정도로 부으시면 돼요. 불을 올려서 홍합을 끓일 거예요. 끓이실 때 홍합은 특별히 간을 안 하셔도 돼요. 홍합이 간간한 맛이 있어서 이제 끓이면 그 홍합 갖고도 이제 간이 다 돼서 소금 간을 특별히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저희가 이제, 이제 대파랑 음, 요런 거 이제 홍, 홍고추 들어갈 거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동글동글하게 나중에 넣을 거거든요. 아까 제가 재료 속에서 이거를 빼먹었는데 이게 통마늘이거든요. 마늘을 이제 간마늘 같은 거면 쓰지 마세요. 이거 홍합은 시원한 맛에 드시는 건데 간마늘 넣으시면 약간 시원한 맛을 좀 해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마, 통마늘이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되고, 통마늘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편으로 이렇게 납작, 납작하게 해서 한 세 술 정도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양고추는 이게 또 살짝 음, 이렇게 매우면은 굉장히 또 깔끔해요, 맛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그다음에 홍고추 쓸 거예요. 홍고추. 그리고 홍합 끓이실 때는 홍합이 한번 끓으면서 거품이 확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뚜껑 덮지 마시고 잠깐이면 되니까 뚜, 이렇게 뚜껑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끓이셔야 돼요. 이제 거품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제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럼 거품을 살짝 걷어주셔야지 국물이 깔끔해요. 이렇게. 이제 거품 한번 걷어내시고 나면 그 다음에 편마늘 쓴 거랑 청양고추 넣으세요. 그래서 이제 한 소금 끓이시고 그 다음에 그 파 썰어 놓은 거 하고 그 다음에 홍고추 넣어서 마무리 할 거예요. 이게 조개를 너무 많이 끓이면 국물보다도 이게 이제 알 먹는 거잖아요. 알이 질겨지고 너무 작아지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돼요.